제가 이제 임신 중에는 굉장히 다 컨디션도 좋고 잘 놀고 오히려 마지막에 한 달 정도는 일을 안 하고 그냥 마냥 출산만 기다리고 있는 상태다 보니까 너무 이제 지겹고 아, 좀 빨리 나와라 빨리 나와라 막 이런 상황이었어요. 제가 팔월 팔일이 예정일이었는데 애가 전혀 나올 기미가 안 보이는 거예요. 배도 좀 처져야 되는데 안 처지고 전혀 기미가 안 보여서 이제 출산 며칠 앞두고는 계속 걸어 다녔어요. 애가 만복덩이잖아요. 복이 정말 많은 애인지 선물을 진짜 많이 받았어요. 출산 선물을 어마어마하게 받아서 어, 애기 용품을 하나도 살 필요가 없었는데 태어나기 딱 전날 <laughs> 기저귀가 일 년치가 온 거예요. 아직 준비가 되지 않았던 게 유모차였는데 저희 형제들이 유모차를 해준다고 그래서 아, 너무 감사한 마음으로 이제 진짜 준비가 다 됐다 이런 생각을 하고 또 제가 이제 그 매달 해야 되는 업무들이 있잖아요. 그 업무들도 그날 딱 팔월 칠일에 다 끝냈어요. 할 일 다 해치우고 나니까 이제 애기 낳으러 가도 아무 걱정이 없겠다 생각하면서 제가 짐볼을 아기 낳기 삼 일 전에 샀는데 계속 그 위에서 바운싱을 <laughs> 했거든요. 근데 어, 그 다음날 아침에 딱 일곱 시에 자고 있었는데 양수가 터진 거예요. 며칠 동안 못 씻을 것 같아서 빨리 머리만 감고 짐 바로 딱딱 챙겨서 병원을 갔죠. 병원을 갔는데 초음파를 보니까 아기가 하늘을 바라보고 있다고 그러더라고요. 양수가 터지면 세균 감염의 위험이 있기 때문에 이제 유도분만을 해야 돼서 촉진제를 썼는데 갑자기 아기 심박수가 확 떨어진 거예요. 십오 분 만에 촉진제 사용을 중단을 하고 어쨌든 촉진제를 썼으니까 그 여파가 남아서 두 시간 정도인가 세 시간인가를 정말 그 이 분 삼십 초마다 진통이 와서 아, 그냥 제정신이 아니었던 것 같아요. 먹은 것도 없고 물도 거의 못 마셔서 약간 탈수 상태인데 명상음악 틀어놔가지고 약간 무슨 마약한 사람처럼 하여튼 제정신이 아니었던 것 같아요. 촉진제의 여파가 사라진 후에 진통이 다시 막 십 분에 한 번꼴로 오고 훨씬 더 약해졌어요. 그리고 뭐 자궁이 전혀 열리지 않고 상태가 정말 도무지 나아지지가 않아서 의사 선생님이 와서 이 속도대로라면 내일 오전이나 오후에 나올 수도 있는데 그때까지 기다려도 어떻게 될지는 모르는 거고, 그래서 하여튼 고민을 계속 하다가 제왕절개 수술을 응급으로 응급수술을 결정했죠. 제왕절개 이제 수술 들어가기 전에 하반신 마취를 하는데 마취가 바로 잘 안 먹었어요. 뭐 하나 넣고 느낌이 오세요? 했는데 계속 아무렇지도 않은 거야. 그러니까 마취를 굉장히 세게 하신 것 같아요. 하반신 마취 하는 줄 알았는데 하여튼 응급은 수면 마취도 하더라고요. 그래서 어, 안타깝게도 아이가 태어난 순간을 함께 하지를 못했고 정신을 차려보니까 이미 수술이 끝나고도 거의 한 네 시간이 지났더라고요. 어쨌든 이제 아기를 이제 데려왔어요. 신생아실에서. 남편이 탯줄을 잘랐으니까 그 태어난 순간의 사진이랑 이렇게 보여줬는데 칠 개월 때 찍었던 입체 초음파랑 똑같더라고요. 양수에 퉁퉁 불어가지고 <laughs> 막 입술도 막 이따만하고 막 코도 이따만하고 막 그 상태로 태어났는데 이제 네 시간이 지나서 보니까 그게 벌써 붓기가 좀 빠져가지고 너무 예쁜 거예요. 정말 내 애가 맞나? 믿기지가 않았어요. 자연분만을 했으면 실감이 많이 났을 텐데 자고 일어나 보니까 <laughs> 애기가 있으니까 아직 실감이 잘 안 나더라고요. 하여튼 첫 만남에서 인사를 잘했고, 문제는 하반신 마취가 풀리기까지 열여덟 시간이 걸렸어요. 수면 마취도 보통 한두 시간 후에 깨어야 되고 하반신 마취는 정말 보통 두 시간에서 네 시간, 정말 길어야 여섯 시간 후에 풀려야 되는데 한 여덟 시간이 <laughs> 지났는데도 내 몸이 내 몸이 아니고 나무 덩어리 같은 느낌? 남편이 계속 다리 마사지를 해주는데도 전혀 느껴지지가 않았고 뇌에서 명령을 내려도 반응을 하지 않는 게 그때 좀 저로서는 충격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막 검색해보니까 제왕절개, 하반신, 마비 막 이러니까 막 뭐 하반신 절, 절단 막 이런 이상한 무서운 괴담 같은 기사들만 뜨는 거야. 순간 별의별 생각을 다 했던 것 같아요. 내가 정말 잘못되면 어떡하지? 우리 애기 내가 키워야 되는데 어, 내가 내 몸을 움직이지 못하면 어떡하지? 정말 짧은 시간이었지만 좀 많이 공포스러웠고 두려웠거든요. 밤 열두 시가 지나서 이제 물을 마셔도 된다고 하더라고요. 내 몸을 제대로 움직이지도 못하고 하니까 빨대가 없었으면 물도 못 마셨을 거야. 물을 좀 마시니까 이제 사람이 살 것 같더라고요. 한 이 리터를 원샷으로 계속 마시고, 그 다음에 이제 또 이제 제왕절개를 하면 장이 협착될 수 있다고 몸을 약간 옆으로 누워서 이렇게. 근데 그것도 저에게는 정말 너무나 큰 미션이었어요. 그 과정에서 이제 정말 남편이 거의 저를 수발하면서 고생을 진짜 많이 했죠. 그래서 거동이 불편한 분들의 심정이랄까? 그런 거를 이제 좀 알 것 같아요. 왜냐면 내가 의식도 다 있는데 내 의지대로 몸을 움직일 수가 없고 도움을 받아야만 내가 뭔가 움직일 수가 있다는 거. 근데 아마 그게 애기들이 느끼는 감정일 거야. 자기들 말도 못하고 누군가 그 먹여주고 기저귀 갈아주지 않으면 할 수 있는 건 우는 거밖에 없고 얼마나 답답할까. 아무튼 남편이랑 간호사분들한테 너무너무 감사했고, 근데 물을 마시니까 마비된 게 조금씩 풀렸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아주 미세하게라도 조금 감각이 느껴진 거는 아기 낳고부터 열두 시간 걸렸고, 이제 완전히 다리를 정상 상태로 돌아오기까지는 열여덟 시간 걸렸어요. 정말 짧은 시간이지만 많은 걸 깨닫게 했고, 정말 이렇게 사지가 멀쩡하다는 거에 너무나 감사하게 됐거든요. 출산 이제 다음 날은 그날 이제 뭐 낮에 미음 정도 먹고 저녁에 죽 정도 먹잖아요. 무통주사 같은 거 계속 꽂고 링겔이랑 꽂고 있는데, 이제 좀 걸어서 운동을 해야 된다는데 한 걸음 두 걸음만 <laughs> 걸으면 계속 토하는 거예요. 그 무통주사 부작용 때문에. 그날 제가 토한 게 여섯 번? 여섯 번 토했거든요. 근데 이제 갑자기 오후쯤 되니까 전화가 왔어요. 어, 신생아실인데 혹시 수유하러 오실래요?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갑자기 저도 모르게 막 본능적으로 네! 그러고 갑자기 막 진짜 막 가는 거예요. 막 소변줄 꽂고 막 링겔 막 들-, 잡고 막 <laughs> 하혈을 뚝뚝 하면서, 왜냐면 그 순간에는 뭐 약간 머릿속에 우리 애기가 배고파서 울부짖어서 나를 불렀다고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근데 애기가 전혀 이제 배고픈 게 아니고 사실 그때는 젖이 돌지도 않거든요. 그래서 근데 그냥 이제 의례적으로 그 모유수유 선생님이 오시는 때라서 한번 와볼래 뭐 이런 거였더라고요. <laughs> 아무튼 그렇게 애기가 처음 만났는데 너무 그 너무 조금해서, 그리고 속싸개로 막 이렇게 싸고 있잖아요. 약간 애벌레 같기도 하고 또 이렇게 먹으려고 입 이렇게 <laughs> 벌리고 있는 게 아, 너무 그 작고 애처로운 아기새 같다 그래야 되나? 아기가 삼 점 삼 킬로그램 오십 센티미터로 태어났는데 지금 삼십구 일 된 오늘 이제 오 킬로그램 가까이 되고 오십팔 센티미터가 됐어요. 그러니까 지금은 되게 많이 크고 통통해지고 그러니까 힘도 세지고, 그래서 젖 먹을 때 보면 이제 아기새가 아니라 아기 돼지 같은데 <laughs> 엄청 귀여워요. 근데 아무튼 그때는 그 너무나 작고 애처로워서 아, 얘를 내가 어떻게 해야 되나, 너무 막 잡, 잡으면 막 부서질 것 같고, 내가 아기를 낳는데 왜 아기랑 하루 종일 있지를 못하지? 어, 막 너무 슬프고 안타까운 마음이 드는 거예요. 병원의 원칙상 모자동실을 하려면 이십사 시간 데리고 있어야 되는데 그 정도의 컨디션은 안 되니까. 아무튼 컨디션이 이제 그, 그러니까 아기 낳고 다다음 날은 아직 무통주사를 꽂고 있을 때만 해도 좀 많이 좋아졌다가 무통주사를 빼고 나니까 정말 또 힘들더라고요. 계속해서 막 피가 쏟아지고 그 다음에 자궁이 마른 수건을 쥐어짜는 듯한 느낌이 계속 들고, 기침할 때마다 그리고 뭐 이렇게 웃을 때마다 너무 이게 막 그 수술한 부위나 이런 쪽이 아프고 어, 제정신이 아니었어요. 다시 대소변을 가리는 것도 너무나 힘들고, 아기가 가끔은 소변 누거나 방귀 뀌는 것도 막 온몸을 막 그 용을 쓰면서 힘들어 하거든요. 그래서 자연스러운 생리 현상조차도 너무나 큰일이구나, 그런 거를 깨달았고요. 그래서 하여튼 이 아기를 낳으면서 저도 다시 태어난 느낌? 모든 게 다시 처음으로 리셋돼서 이 모든 것에 감사하는 마음이 들어요. 제가 특별히 뭐 대단한 일을 한 게 아니라 모든 어머니들이 하신 거잖아요. 한 번 한 것도 아니고 보통 여러 번 하시는데 새삼 정말 그 세상 모든 부모에게 존경의 마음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컨디션이 일주일에서 십 일 정도 있으니까 거의 뭐 정상 상태로 이제 돌아왔고, 어, 물론 아직도 회복 중이고 뭐 관절이나 이런 데가 애를 낳, 낳은 것도 낳은 거지만 키우는 과정에서 <laughs> 온몸이 쑤시고 뭐 장난이 아니지만 그래도 컨디션은 아주 좋습니다.